하나, 딸 하나를 두고 있습니다. 이 딸의 문제가 있는데 서울대학교 미대를 입학을 합니다. 2002년도에. 그런데 2006년도에 서울대 법대로 전과를 합니다. 근데 미대로 들어가서 법대로 전과하는 일이 서울대학교 60년 역사상 단 한 명입니다. 예, 상식적으로 이게 있기 어려운 일인데 이런 일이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가? 그런데 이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박원순 씨가 사실은 재야 세력 내지는 운동 세력, 시민사회단체라고 얘기하는 좌파 세력의 실질적인 대부였습니다. 왜냐하면 2000년대 내내 10년 동안 이 아름다운 재단에서 1,000억을 모아가지고 이 돈을 배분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매년 그걸 배분하면서 전국에 있는 시민단체들을 사실상 장악을 했었고요. 그리고 노무현 정부 내내 동안 제가 참여연대를 하는 동안 5년간 사실상 참여연대에서 주축으로 활동했던 사람을 아무리 많이 꼽아도 150명이 안 됐습니다. 교수, 변호사, 뭐 회계사, 뭐 이런 전문직, 뭐 기타 핵심적으로 일하는 사람들 아무리 많이 꼽아도 150명이 안 됐었는데 5년 동안. 근데 2006년에 한번 그 당시 이제 신문들이 참여연대라는 이름을 달고 정부의 각종 위원회, 또 정부 각종 장차관, 뭐 많지 않습니까? 그 당시 노무현 정부 때 했던 사람들 명단을 뽑았는데 300명이 넘어요. 제가 2003년도에 그만둘 때까지만 해도 150명이 채 안 됐는데 그 3년 사이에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참여연대 타이틀을 달고 정부로 진출할 수 있는가, 그런 의문을 가졌었습니다. 그러니까 박원순 씨가 사인만 해주면 참여연대 타이틀을 달고 노무현 정부 때 뭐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교수들, 수많은 전문가들, 수많은 사람들이 박원순 씨한테 꼼짝 못했던 거죠. 특히 포스코에서, 아까도 포스코의 사외이사로 있었다는 말씀 드렸잖아요. 포스코의 청암재단이라고 있는데요. 이 청암재단이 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런 것들은 뭐 여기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 힘들지만 하여간 굉장히 돈이 많은 재단인데, 포스코 청암재단에서 2005년, 6년, 7년, 8년 동안 1년에 10명씩 시민단체 사람들을 해외 연수를 보내줍니다. 근데 3개월간 보내주는데 3개월 동안 한 사람당 7천만 원을 도와줘요. 근데 이 1년에 10명을 뽑는 거를 박원순 씨가 다 뽑아줬습니다. 그걸 2008년에 이제 2008년까지 갔고, 그 다음에 2009년부터는 그 포스코에 못 가게 해가지고 이제 그 다음부터 못 갔는데, 그것도 이제 박원순 씨가 자기가 정부 탄압 받았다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 시민단체에 있는 사람들이 사실 7천만 원 지원받아가지고 자기 가고 싶은 대로 다 가는 거거든요. 3개월 동안 원하는 데를 다 보내줍니다. 그런 해외 연수 코스를 가기 위해서 박원순한테 어떻게 돼 있겠습니까?
그런 상황이었고, 서울법대만 하더라도 서울법대의 안경환 교수라고 서울법대 학장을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이 노무현 정부 때 뭐 국민권익위원장 뭐 온갖 자리를 다 합니다. 그 안경환, 그리고 한인석, 그리고 조국이라는 요새 젊은 교수 아시죠? 네. 실력은 형편없는데 얼굴 잘생긴 걸로 하여간 밀어붙이는 사람 하나 있는데요. 이 한인석, 조국, 안경환이 대표적인 박원순의 그 박원순 학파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박원순 뭐 똘만이라고 해야 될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 세 분은 박원순 덕에 하여간 여러 가지 자리를 실력에 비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자리를 많이 그동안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제가 박원순을 공격하니까 이 세 사람이 대신 나서가지고 저를 엄청나게 공격을 하더라고요. 뭐 심지어는 뭐 제가 뭐 서울법대를 나온 것 자체가 창피하다고 그러는데, 아니 왜 자기들은 제가 졸업하고 나서 교수가 됐는데 왜 제가 졸업한 게 창피합니까? 그건 저 이해를 못하겠는데. 그래서 서울대 측에 이 전과가 이게 좀 이상하다라고 해서 제가 자료 제출 요구를 했는데, 서울대가 이거를 제가 그래서 형사 고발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내놓습니다. 전과 자료를. 그냥 이렇게 다른 분을 통해서 열람한 것에 의하면 2006년도 전과를 서울대 전체에서 서울법대로 전과를 신청한 사람이 57명이었고요. 그 중에 41명이 전과를 했는데, 그러니까 그 학부 대학생의 20% 정도를 전과를 하는데, 그 중에 41명 중에 이 박다인 씨가 41등으로 들어왔답니다. 41등으로 들어왔는데 떨어진 사람들 중에서 박다인보다 학점이 좋은 사람이 한 7, 8명 있습니다. 그리고 된 사람 중에서는 박다인보다 학점이 그 낮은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어떻게 어떻게 해서 꼴등으로 붙여놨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 꼴등으로 붙인 과정에서 그러면 미대에서 법대로 오려면 학점이 도대체 어느 정도 돼야 되느냐 라고 그냥 막연히 서울법대 교수들한테 물었더니 적어도 4.0 이상은 돼야 되지 않겠느냐. 서울법대는 4.3점이 만점입니다. 그러니까 4.0 정도는 돼야지, 이상은 돼야 옮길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했는데, 이 박다인 씨는 3.68이거든요. 이거는 어느 정도 성적이냐면 반에서 한 4, 그러니까 거기서 4분의 1 정도. 서울대학교 전교생 중에 한 4분의 1 정도에 해당하는 성적입니다. 그러니까 우수한 성적이 아니에요. 그런데 미대에서 법대로 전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이 굉장히 문제다. 그리고 그것을 밝히려고 하는, 사실 국회의원은 서울대학교에 자료 제출 요구를 해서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법적으로 보장되는 권리인데, 그걸 고발을 당하면서까지도 내놓지 않고 있는 서울대가 굉장히 이상하다. 그러나 저는 왜 그러는지 알고 있습니다. 이제 이미 서울시장이 됐기 때문에 버티는 거죠. 저는 제가 떨어질 때까지 버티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 한번 보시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